불국사 대웅전 본당이고, 오른쪽은 다보탑, 왼쪽은 석가탑입니다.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붕이 여기는 요 모양하고 여기 요 모양하고 이건 동쪽 해가 뜨는 모양이고, 이거는 해가지고 달이 뜨는 모양이라고 합니다. 달이 뜨는 모양. 위에 지붕에 문화재 보호를 위해서 내려가지 말라고 하네요.
여행 왔을 때 여기서 사진 많이 찍으셨죠? 많이 찍으셨죠?
오실 때 막 계단 왔다 갔다
우리도 초등학교 때 여기 1971년도인가 초등학교 경주 여행 왔을 때 이 계단에서 조롱조롱 매달려서 사진 찍은 기억이 납니다. 단청이 돼 있고,
이런 거
자하문, 자하문이네요. 네, 조금 전에 봤던 자하문이 석가모니불을 모신 대웅전 구역의 정문인데, 백운교와 청운교를 올라 자하문을 지나면 대웅전입니다. 자하라는 뜻은 부처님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몸에서 발산하는 상스러운 자금색 광채, 붉을 자체 노을화자, 자하문이라는 뜻이고, 원래 문은 불국사 정제일 때 함께 세워진 것으로 보이지만 임진왜란 때 불타 없어졌다. 현재는 1781년에 앞칸, 세 칸, 옆칸, 두 칸의 규모 팔각 지붕을 건물로 다시 세워진 것이다. 자하 Gate is the main entrance to the courtyard of 대웅전 홀, 이렇게 되어 있네.